자, 지우린이 오늘 개복숭아 고추장 만들어 봤는데요. 아, 밥 비벼 먹으니까 어떤 것 같아요?
어, 매콤한데 보리밥 어, 톡톡 터지는 식감도 맛있고 해서 어, 다음에 많이 먹고 싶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시작의땅 태백. 저는 오늘 어, 박지우 어린이하고 어, 개복숭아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친구. 야, 손 한 좀 한번 흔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개복숭아는 마을에 개복숭아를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마을 어르신들이 봄에 개복숭아를 따서 어, 청을 만든 다음에 고추장을 만들기도 해요. 조청하고 물하고는 미리 여기 보시듯이 이렇게 다 만들어 놨어요. 어, 고춧가루는 마을에서 나온 고추장 고춧가루예요.
고소한 냄새.
고소한 <laughs> 냄새가 나요. <laughs> 메주가루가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개복숭아청은 여기 마을에서 담은 거 나중에 열 거고요. 이 어, 풀을 쏘서 조청까지 다 여었어요. 여서 이제 식혀놓은 상태예요. 음, 섞어야 돼요, 이제. 이 메주가루도 잘 안 섞여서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나눠서 섞으면은 쉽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찍어 먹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쪽 빨아 먹는데 우리는 숟갈로 먹어볼게요. 조금만 한번 무슨 맛인지. 짜야 돼요. 자, 개복숭아, 마을에서 난 개복숭아 청 넣을 거예요. 양은 조금 짜야 된다. 조금 짜야 돼요. 예. 자, 이제는 한번 또 먹어볼까요? 한번 맛이 어떤지. 자, 짜요.
짜요.
<laughs> 아까하고 맛이 어떤 것 같아요?
매워진 것 같고 짜진 것 같아요.
어, 맛이 훨씬 좋아진 것 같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야, 조금 하나 들고. 자, 이제 열어볼게요, 한번.
음, 선생님.
위에다가 붙일 거예요. 자, 붙여보세요. 자, 오늘 고추장 만들기 체험 어땠나요?
어, 신기했어요.
아, 신기했어요.
네.
예. 그리고 다 만들었는데 우리 요 고추장 가지고 한번 보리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매콤한데 보리밥 어, 톡톡 터지는 식감도 맛있고 해서 어, 다음에 많이 먹고 싶어요.
음. 네, 맞아요. 운소 마을에 와서 한 달 살이 하고 있는데 고추장 만들어서 너무 맛있게 먹어서 너무 고맙고요.
음.
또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만- 만들어 먹어요.